자유의 문으로 들어선 사람들. 사십 대 여의사 네 시간 만에 허리디스크 해방의 기적을 맛보다. 이번에 소개하는 스토리는 사십 대 여의사가 고질적인 허리디스크에서 정말 기적과 같이 해방된 이야기입니다. 이 사십 대 후반의 여의사는 수년간 디스크 고통에 시달려왔습니다. 그러던 중 빛과 자각의 명상 세션을 만나 치유의 기적을 경험한 사례입니다. 이 여의사는 의학의 한계를 넘어 빛이라는 신성의 치유력에 의지하며 그동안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빛과 자각의 명상 세션이 질병의 근본 원인을 찾아 해결함으로써 단순한 증상 치료를 넘어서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한 경우입니다. 그녀의 치유 과정은 단순히 물리적인 치료를 넘어 감정과 에너지의 교감을 통한 깊은 치유로 이어졌습니다. 여의사는 남편과의 대화 부재가 스트레스로 작용해 누적되면서 대장 문제와 연결되어 허리 디스크를 유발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통해 심리적인 치유가 물리적인 치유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약 네 시간에 걸친 빛의 세션 후 그녀는 놀라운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허리 움직임이 자유로워졌고 수년간의 통증에서 해방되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이 사례는 전통적인 의학과 대안적 치유 방법의 만남이 얼마나 강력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 스토리는 일반인의 시각으로는 정말 믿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어난 현실이자 거짓 없는 사실입니다. 책 빛과 자각의 연금술 발췌 자각선사저입니다.